행복한 부자 되는 법 여섯번째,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라. 사랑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 아하브는 문자 그대로 나는 준다는 뜻이다. 사랑에 대한 옛 유대의 모델은 내가 당신에게 가져간다가 아니라 내가 당신에게 준다이다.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단순히 가슴 속에서 솟아나는 감상적인 감정들을 느낀다는 뜻이 아니다. 오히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내어준다, 그들을 섬긴다는 뜻이다. 하느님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기 원하신다. 우리는 서비스를 통해 그렇게 할 수 있다. 그리고 그분은 그것에 대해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. 사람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에서 즐거움과 충족감을 누리는 법을 배워라. 그러면 성공으로 가는 길 위에 놓인 주요한 장애물 하나를 제거한 셈이다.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? 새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했던 나의 경고를 기억한다면 그것은 쉬운 일이다. 사람들을 기쁘게 섬기는 방법을 배우는 비결은 겸손이라는 인격적 자질을 개발하는 데 있다. 겸손한 사람은 많은 친구를 얻을 수 있고 원래 있던 친구들에게는 기쁨을 준다. 겸손이란 자기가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믿는 것이 아니다. 자기가 아무것도 아니라고 믿는다면 오늘의 나를 있게 한 수년간의 노력이 모두 거짓이 될 것이다.